이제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고 있어요. 와, 비행기 이거 진짜 텅텅 빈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앨리스가 미국 보스턴에서 디트로이트를 경유해서 한국에 입국하기까지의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보스턴 국제공항은 원래 굉장히 큰 공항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사람들도 거의 없고 직원분들도 많이 나와 계시진 않아요. 굉장히 붐비고 많은 여행객들, 비즈니스맨들이 오고 가는 그런 공항인데 이렇게 텅 비어있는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낯설었습니다. 사실 지금 코로나로 여행이 위험한 시기잖아요. 그래서 철저히 준비를 해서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노력을 했고요. 지금 이제 한국 가서도 14일간의 자가격리를 잘 마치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여기는 푸드코트인데요. 보시다시피 푸드코트도 다 문을 닫았습니다. 제가 아침 비행기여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상점들은 그냥 문을 닫았다고 이렇게 설명을 해놨더라고요. 확실히 보스턴은 학생들이 많이 오고 가는 지역이어서 정말 공항이 비활성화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전광판에 나오는 것 같이 비행기들도 굉장히 극소수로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게이트로 왔는데 그래도 사람이 없었어요. <laughs> 덕분에 편하게 올 수는 있었습니다. 자리 지정하는 스크린인데요. 보는 것 같이 대부분의 좌석들은 비어져 있어요. 그래서 덕분에 저는 옆에 아무도 안 타고 편하게 올 수 있었습니다. 꼭 필요한 hand sanitizer 스프레이와 그리고 핸드로션, 그 외에 이제 마스크를 끼니까 입을 정말 잘 닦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치약, 칫솔 이런 것도 챙겼고, 이거는 클로락스 wipe를 제가 지플록백에 담아서 왔어요. 마지막으로 실핀. 이거는 제가 다음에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릴게요. 그거 말고도 장갑도 혹시 몰라서 챙겨왔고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립밤. 비행기 타면 왜 그렇게 입술이 부는지 잘 모르겠어요.
드디어 비행기에 탔습니다. 오늘 비행기 안에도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드디어 도착! 디트로이트까지는 두어 시간밖에 안 걸려서 금방 도착했어요. 그리고 이제 나갈 때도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서 줄을 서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나름 잘 지켜졌다고 보시면 되겠죠? 디트로이트 공항은 보스턴보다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았어요. 이곳도 그렇게 붐비는 거는 절대 아니었지만 보스턴보다 비행기들도 많이 뜨는 것 같았고 사람들도 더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으로 가는 모든 승객들은 열 검사를 하고 그리고 자가격리 앱 설명서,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서류 작성해야 될 것을 미리 주는데요. 특별히 어려운 부분은 없었어요. 자가격리 어플은 그냥 애플 스토어나 이런 데서 다 바로 나오고요. 서류도 특별한 사항은 없고 그냥 증상이 있는지 최근에 여행을 한 적이 있는지 그런 거 적는 정도였습니다. 이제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고 있어요. 와, 비행기 이거 진짜 텅텅 빈 거 보이시나요? 제가 13년을 왔다 갔다 했지만 이렇게 텅 빈 비행기는 <laughs> 처음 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클로락스 와이프로 이렇게 자리들을 하나하나 다 닦아줬어요. 항공 자체에서 사전에 다 닦는다고 이렇게 알려주긴 했는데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제 옆에, 앞에, 뒤에 모든 좌석이 다 비어 있었어요. 그래서 누워가려고 이렇게 옆에 좌석들도 다 정리를 해줬습니다. 조금 유난 떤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안전하게 가는 게 제일 좋겠죠? 저밖에 없더라고요, 이렇게 닦고 있는 사람들이. 근데 이게 진짜 해야겠다라고 느낀 게 다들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도 제가 디트로이트 갈 때 보니까 뒤에서 어떤 할머니 두 분이 되게 대화를 오래 하셨는데 슬쩍 봤더니 마스크를 내리고 대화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렇게 소독하고 항시 마스크 착용하는 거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밥 먹는 이 식판도 꼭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와, 드디어 가는구나, 한국. 보이시죠? 정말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항공사가 적자라는 말이 체감으로 느껴지네요. 어쨌든 편하게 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기내식이 나왔어요. 치킨, 불고기, 파스타 중에서 저는 치킨을 골랐는데 <laughs> 항상 대한항공 타다가 델타 음식 먹으니까 좀 비교되네요. 네, 아이스크림은 제가 좋아하는 거였어요. 아, 벌써 두 번째 기내식. 주만지 영화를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아침 요리였는데 저 breakfast 샌드위치 진짜 <laughs> 맛없었어요. 그냥 과일만 먹고 집에 가서 엄마 집밥 먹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1시간 14분 남았다고 뜨는 거 보이시죠? 와, 드디어 랜딩을 합니다. 대한민국 도착! 와, 1년 반 만에 귀국하는 것 같아요. 너무 그리웠어요, 진짜. 입국 심사와 검역은 총 5단계로 나뉘어져서 받았는데요. 제일 처음에 이제 이곳에서 열 검사를 받고 그리고 어플과 자가격리에 대한 안내서를 받았고요. 그 이후로는 제가 항공법 이제 규칙을 따라서 영상을 찍진 않았는데 두 번째로 이제 어플을 잘 다운받았나 확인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검역 서류를 잘 작성했나 확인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네 번째로 입국 심사를 하고 그리고 나와서 마지막으로 또 안내를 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생긴 격리 통지서도 작성하게 되는데요. 14일간 자가격리할 것을 약속하고 어길 시에는 형사처벌이나 벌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꼭 지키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자가격리를 설명해 주신 분께서 택시까지 잡아주시는데요. 택시 기사분께서 이렇게 대기하고 있으시다가 제 짐을 싣고 택시까지 안내해 주십니다. 한국 날씨는 장마철 날씨네요. 어차피 2주 동안 집에 있으니까 <laughs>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집에 왔더니 엄마가 이렇게 제가 자가격리할 방에 비닐을 막을 쳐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자가격리가 이렇게 시작됩니다. 나를 반기는 인절미. <laughs> 저는 떡을 사랑해요.